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아마 다 알 겁니다. 뭐 기본적으로 제가 성에서 워낙 이야기를 많이 했는데 이 성의 이중성을 정확하게 모르는 것 자체가 엄청 위험한 일이 지금 비일비재하게 벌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뭐 성에 관련되어 있는 거 뭐 유튜브가 됐던 또는 어떤 다른 사이트라든가 또는 다른 분들이 유명하신 분들이 이야기를 많이 해서 또 뭐 성에 관련되어 있는 성교육 프로그램부터 시작해서 굉장히 많은 게 존재하고 있습니다. 근데 문제가 하나 있는데 그게 나쁜 게 아닙니다. 그러나 이 성의 이중성에 어디에 해당되는지를 여러분들이 오늘 공부를 해보시게 되면 얼마나 무서운 사회를 우리가 살게 되는지를 알게 될 겁니다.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clears throat> 성의 이중성을 갖고 있는데 성은 이중성을 갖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성 하니까 조금 약간 거부감이 안 들죠, 그죠? 그냥 대놓고 얘기할까요? 그러면 섹스. 거부감 들죠. 성을 영어로 하면 섹스잖아요. 자, 그래 이렇게 이중성을 갖고 있어요. 바로 뭔 뜻이냐면 어떤 거는 같은 말인데 어떤 말은 그냥 부담 없이 들을 수 있는데 어떤 말은 거북해요. 말하는 것도 거북하고 듣는 것도 거북해요. 자, 그래서 제가 용어를 쓰겠습니다. 섹스의 이중성입니다. 자, 이게 왜 제가 이 말씀을 드리냐면 이 이중성이라는 게 뭐냐면 이 섹스가 좋은 게 될 수도 있고 섹스가 나쁜 게 될 수도 있어요. 사람들은 이거를 잘 모릅니다. 누군가에게는 즐거움이 될지 모르죠. 누군가에게는 고통과 아픔이 될 수 있다는 뜻입니다. 같은 건데도 왜 이중성을 갖고 있기 때문에 오늘 나는 좋았는데 내일은 나에게는 고통으로 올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성은 두 가지를 갖고 있기 때문에 기능 자체가. 그래서 좋은 것이냐 나쁜 것이냐. 자, 이때 우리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뭐냐면 바로 이 좋은 것이면 뭐가 됩니까? 우리가 늘 성을 뭐라 합니까? 섹스는 신의 선물이다 라고 얘기하잖아요. 그죠? 흔히 다들 얘기하잖아요. 신의 선물이에요. 맞습니다. 신의 선물이에요. 왜? 섹스는 좋은 거는 신의 선물이에요. 자, 문제가 하나 있어요. 신의 선물은 맞는데 악마의 선물일 수도 있어요. 이거는 나쁜 거예요. 자, 이렇게 이제 계산을 해보는 겁니다. 자, 그러면 신의 선물 어떻게 썼을 이 섹스를 어떻게 했을 때 신의 선물이 되고 섹스를 어떻게 했을 때 악마의 선물이 되느냐? 아는 사람이 없어요. 왜? 신의 선물도 쾌락, 즐거움이 있고 악마의 선물도 즐거움이 있거든요. 둘 다 똑같아요. 그래서 즐거우니까 악마가 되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 즐거우니까 천사가 되라고 얘기하는, 이게 두 가지를 가지고 있어요. 동시에 가지고 있어요. 여러분들은 지금 악마의 선물을 갖고 가나요? 아니면은 신의 선물을 갖고 가나요? 자, 그러면 이제 역으로 얘기해 봅니다. 신의 선물인데 왜 거북할까요? 신의 선물인데 왜 거북하게 느껴지냐고요. 섹스라는 말 자체가. 내 아이가 섹스에 대해서 이야기하면 듣는 게 더 이상하죠. 왜 그럴까요? 신의 선물인데. 야, 바로 악마의 선물이기 때문에, 섹스가 악마의 선물로만 알고 있기 때문에 그러다 보니까 거북하고 부담스러운 거예요. 맞아요. 악마의 선물은 당연히 부담스럽고 거북한 거 맞습니다. 자, 그러면 어떤 게 신의 선물이고 어떤 게 악마의 선물이냐 구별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아무도 구별 안 하잖아요. 그래서 오늘 성의 이중성에서는 이 두 가지를 구별하는 방법을 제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물론 많은 분들이 제스의 원리, 즉 성마음의 원리를 기본으로 알고 계시는 분들이라면 이 얘기가 굉장히 쉽게 이해가 될 겁니다. 자, 그러면 성은 두 가지를 가지고 가고 있는데, 하나는 실제적인 쾌락을 느끼는 기능이 있습니다. 쾌락. 고통을 느끼는 기능이 있습니다. 이건 어디서 느끼느냐? 마음에서 느낍니다. 마음에서. 기분과 감정은 어디서 느끼는 거냐? 마음에서 느끼거든요. 그러면 섹스는 그럼 뭐냐? 마음이냐? 마음의 관점에서 하는 섹스가 바로 악마의 선물입니다. 자, 지금 이렇게 얘기하니까 무슨 얘기인지 모르잖아요. 그죠? 자, 그러면 성행동이 있습니다. 이 성행동, 성표현이라고 우리가 표현을 흔히 말합니다. 여자가 웃습니다. 성표현하는 겁니다. 내가 아이들한테 막 웃습니다. 성표현하고 있는 겁니다. 왜? 근원에서 성이 작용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왜? 엄마도 여자기 때문에, 아빠도 남자기 때문에 이 성이 작용을 합니다. 그리고 거기에 의해서 이제 반응이 됩니다. 그런데 내가 웃었더니 또는 내가 뭐라고 얘기를 했더니 아이가 반응을 합니다. 뭐라고? 싫어! 짜증나! 뭔 뜻이에요? 나에게 악마의 선물이 들어오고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아이들은 반항을 합니다. 이거를 이해 못 하실 거예요. 왜냐하면 마음의 관점에서 보면 이해가 안 됩니다. 왜 그러냐? 바로 이 성표현, 성행동에는 뭐가 따라 들어가냐면 성에 에너지가 만들어집니다. 에너지가. 근데 이게 마음으로 전달이 되면서 마이너스, 즉 악마의 선물의 에너지냐, 아니면 플러스인 신의 선물의 에너지냐, 이게 결정이 돼버려요. 일로 전달이 되면서 결정이 돼버려요. 이 에너지가. 자, 그러다 보니까 뭐가 만들어지게 되냐면 마이너스 성에너지를 작용을 하게 되면 나는 즐거운데, 나는 즐거워요. 타인들이 힘들어요. 거북해요. 짜증나요. 화가 나요. 근데 나는 화가 나는데 타인들은 즐거워해요. 이상한 일들이 생기는 게 바로 뭐냐? 악마의 선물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마이너스 성에너지가 작용을 하게 됐을 때는 내가 하는 모든 성표현은 바로 뭘로 작용을 하게 되냐면 나와 상대가 누군지는 모릅니다. 내 아이들이 될 수도 있고 내가 만약에 강연을 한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될 수도 있습니다. 상대 한 명일 수도 있고 다수가 될 수도 있고 전 국민이 될 수도 있어요. 상대의 몸과 신체라고 우리가 얘기합니다. 이 질병을 유발합니다. 악마의 선물이 이래서 무서운 거예요. 질병을 유발합니다. 그리고 내 마음을 파괴합니다. 또 그러면서 뭐를요? 쾌락. 여기서 오는 쾌락이 있거든요. 즐거움을 위해서 살아가게 되는 거예요. 자기도 모르게. 자, 그러면 이제 마음이 파괴됩니다. 인간관계가 파괴됩니다. 막 인간관계가 이상해져요. 가치가 내가 소유하고 있는 재산이 됐던 뭐가 됐던 오로지 뭘로 내가 유명해지고 또 내가 인기가 많아지고 이런 가치에 관련되는 부분을 오로지 뭘로? 내 목적 용도로 씁니다. 남의 거 뺏는 용도로. 그리고 내가 남한테 막 뺏기는 용도로. 뺏기는지도 모르면서 즐거워해요. 막 이상해요. 파괴가 돼요. 자, 이렇게 마이너스로 가게 되면 나와 상대가 파괴되어 버립니다. 이게 마이너스 에너지, 즉 악마의 선물인 거예요. 섹스를 하면 할수록 악마의 선물이 돼요. 안 해도 악마의 선물이에요. 이미 나한테 들어와 있어요. 내가 계속 생성하고 있어요. 그렇게. 왜? 악마의 선물을 내가 받아들였기 때문에. 그러면 여러분들은 도대체 악마의 선물은 또 뭐야? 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자, 그러면은 일단 신의 선물도 알아야 될 거 아니에요. 신의 선물인 이 플러스의 성에너지가 만들어지게 되면 내가 이 표현했을 때 여러분들이 하는 표현 하나하나, 말과 행동 하나하나가 바로 기본이 성이 작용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인간은 누구나 다. 자, 그래서 이 내가 하고 있는 이런 성행동, 성표현, 모든 표현에 관련되는 게 플러스의 성에너지가 작용을 하게 되면 어떤 현상이 생겨요? 신의 선물은 똑같아요. 즐거움이 작용하는 건 똑같습니다. 그런데 몸과 신체의 질병을 회복을 합니다. 건강하게 만들어요. 많이 하면 많이 할수록. 자, 그 다음에 마음을 회복을 합니다. 치료를 합니다. 스스로가. 이 에너지가 치료를 시작해요. 이걸 우리는 자가면역력이라고 저는 얘기하고 싶어요. 자, 이렇게 치료를 합니다. 인간관계가 파괴됐던 게 복원이 되고 회복이 되고 엄청 좋아집니다. 의미관계, 그리고 믿고 신뢰하는 가족관계, 신뢰관계, 그 다음에 목적관계, 기타 등등이 다 좋아집니다. 나를 중심으로. 회복이 되기 시작을 해요. 가치가, 열정이 훨씬 커지면서 안 되던 것도 잘 풀려요. 옛날에는 자신감이 없었는데 이제는 막 자신감을 갖고 열심히도 잘해요. 누구를 위해서? 나와 내 인간관계에 있는 사람들을, 많은 사람들을 위해서. 이렇게 변합니다. 이게 신의 선물이에요. 엄청난 선물이죠. 자, 그러면 여러분들을 이제 한번 생각해봐요. 여러분들은 마이너스 성에너지가 만들어지고 있나요? 플러스 성에너지가 만들어지고 있나요? 라고 다시 물어보는 겁니다. 그럼 플러스, 마이너스? 그럼 도대체 어떻게 구분하는데요? 그래서 제가 묻습니다. 자, 성, 아니까 괜찮죠? 자, 이제 다시 묻습니다. 섹스를 즐기자! 그러면 어떻게 느껴져요? 섹스를 많이 합시다! 미친놈이 되죠. 여러분들이 볼 때 미친놈 같잖아요. 안 그래요? 바로 여러분에게 마이너스가 작용하게. 나는 신의 선물을 마음껏 누립시다라고 얘기하고 있는데 이 사람들은 악마의 선물로 인식을, 지금 무슨 얘기냐면 내가 이미 악마의 선물을 받아들였기 때문에 네가 얘기하는 게 싫어요. 그래서 거북해요. 근데 내가 얘기하는 건 괜찮아요. 왜? 나는 악마의 선물로 받았으니까. 이게 언제부터 받느냐? 요즘은 성교육 언제부터 합니까? 그때부터 이제 악마의 선물로 받아들입니다. 왜 제가 이 얘기를 하냐면 마이너스 플러스의 성에너지, 즉 신의 선물이냐 악마의 선물이냐 구별 안 한 채 성 얘기를 하는 순간부터는 다 마이너스로 가버려요. 즉 악마의 선물이에요. 신의 선물이 뭔지 모르잖아요. 왜 그러냐면 여기에는 즐거움이 들어있기 때문에 그래요. 즐거움 좋잖아요. 즐거움이 들어있기 때문에. 근데 즐거운데 여러분들은 왜 거북해요? 바로 그렇게 배웠기 때문에 그래요. 악마의 선물을 내가 끌어안고 가는 거예요. 자, 그런데 재밌죠?
애는 어떻게 태어났을까요? 그 순간만큼은 신의 선물로 느껴지게 만든 그게 연애 과정이고, 그러면서 사랑하는 과정을 통해서 그러면서 결혼을 하게 되고 애를 낳고 뭐 결혼을 하든 안 하든 관계없이 왜 임신을 하고 하는 게 바로 이 신의 선물 때문에 그러거든요. 그때만큼은. 그 외에는 나머지는 다 악마의 선물로 살아갑니다. 사람들은. 자, 이게 기본적으로 작용이 되면서 나가 지금 나에게 질병, 파괴, 가치도 다 파괴하고, 또는 내가 신의 선물로 회복, 건강 이렇게 나름대로 건강하고 회복하고 행복하게 만들어가는 용도입니다. 만약에 내가 신의 선물을 알고 있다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많이 하겠죠. 기회만 되면. 아닌가요? 아니, 이만한 신의 선물이 어디 있어요? 인간에게 준 선물입니다. 근데 이게 신의 선물인지 악마의 선물인지를 모르기 때문에 문제가 생기는. 자, 그러면 어떻게 구별을 하느냐? 신의 선물은 그냥 하라 그래요. 목적을 갖지 말고. 그래서 뭐를 하냐면, 내가 기회가 있을 때 감정이라든가 성욕이라든가 이런 욕구라든가 이런 것들을 아무것도 갖지 말고 기회가 될 때 그냥 해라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냥 하라고. 근데 악마들은 뭐라고 얘기하냐면, 악마의 선물일 때는 뭐라고 얘기하냐면, 내 감정, 그 다음에 뭐라 합니까? 성욕을 갖고, 그리고 어떤 특정한 욕구를 갖고, 이걸 가지라고 얘기해요. 그리고 내가 요거를 즐겁게 됐을 때 즐거울 거다라고 기대도 하고, 아, 요렇게 되면 나는 이렇게 좋아질 거야, 이런 기대도 좀 하고, 그래서 기대감도 가지라 그래요. 왜? 즐거울 거니까. 이렇게 갑니다. 악마의 선물은 기대감을 갖게 만들고 내 감정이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하게 하고, 그리고 내 성욕을 해소하려고 하고 내 욕구를 충족시키려고 합니다. 그래서 성행동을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내가 나 힘들어, 나 아파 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럼 뭡니까 그게? 표현을. 악마의 선물을 쓰고 있는 거예요. 왜? 그래야 내가 편해지니까. 그래서 상대방한테 듣기 좋은 말 들으려고, 그래서 상대방한테 듣기 좋은 말 듣고 위로 격려 받으니까 이제 편안해졌어. 그럼 성이 자연스럽게 움직이잖아요. 그게 왜 그러냐면 바로 이 악마의 선물 때문에 그러거든요. 그런 기대조차도 갖지 마라.
기회가 아니다? 그럼 안 하면 그만이에요. 기회다? 그냥 하면 돼요. 없이. 그래서 제가 이야기를 합니다. 이렇게 얘기하면 저건 또 무슨 말이래? 그러면 그 전에 얘기했던 거 한번 공부 좀 하세요. 그래서 성은 공부를 안 하면 실체를 모릅니다. 자, 이렇게 만들어지는 게 바로 성입니다. 그러면 이제 아이들에게도 그렇고 성교육을 할 때 얘기해 줍니까? 안 하잖아요. 안 하잖아요. 못하게만 하지. 왜? 못하게 한다는 얘기 뭔 뜻이에요? 교육하는 사람이 악마의 선물로 꽉 차 있다는 얘기예요. 못하게 하잖아요. 그래서 저는 얘기하잖아요. 많이 하세요. 왜? 신의 선물이니까 많이 하라고. 그러면 어떻게 해요? 그래서 기회가 될 때 이걸 갖지 말고 하세요. 한 번도 그렇게 해본 적이 없네. 다 해봤어요. 다 알고 있고. 다만 다 배워본 적이 없어요. 한 번도. 그래서 여성 아카데미, 남성 아카데미는 혼자 나를 안전하게 보호하고, 왜 피해를 입으면 안 되니까, 악마의 선물로 살면 안 되니까, 그래서 나를 안전하게 보호하고 또 상대에게 피해를 입지 않고 내가 상대에게 가해하지 않을 것. 무슨 얘기예요? 내가 하는 표현 하나가 내 아이에게, 내 배우자에게, 내 주변 사람에게 피해를 입히지 않도록 하고, 그래서 이게 무서운 거예요. 에너지를 안정화시키는 거예요. 플러스로 만들어 놓는 거예요. 혼자서. 그런데 이번에 하는 실전 과정에 관련되어 있는 이 프로 실전 과정은 상대에게 하는 방식이에요. 어떻게 안전한 기회를 포착할 것이며, 어떻게 안전한 기회를 만들 거고, 어떻게 감정, 성욕, 욕구 없이 어떻게 성표현을 하는지, 어떻게 표현을 하는지, 남자는 어떻게 표현을 해야 되는지, 여자는 어떻게 표현해야 되는지 여러분들은 배워본 적이 없어요. 혼자 하는 거는 지금 오픈이 돼 있기 때문에 가고 있는데, 실전 과정은 이거는 굉장히 민감한 문제거든요. 그래서 이 관련되는 실전 과정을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알게 되면은 이제부터는 설령 내가 상대가 없어도 행복해요. 왜? 상대가 이제 내가 상대가 있으면 여유가 있어요. 왜냐하면 욕구 없어도 되니까. 욕구가 없어져요. 그래서 여성 아카데미, 남성 아카데미 하신 분들의 특징이 뭐냐면 성욕이 다 사라져요. 그런데 문제가 하나 생겼어요. 성욕은 사라져요. 그리고 잘 돼요. 모든 게. 뭐 본인이 느껴요, 직접. 회복이 되고 뭐가 되고 하면 이걸 직접 느껴요. 문제가 하나 생겨서 즐거움을 포기를 해버려요. 왜? 상대가 있든 없든 나는 관계없이 좋으니까.
그래서 실전 과정은 상대가 있던 없던 내가 상대가 나타났을 때 또는 상대가 있게 됐을 때 과연 내가 무엇을 할지가 나오게 되는 거예요. 남자와 여자. 상대는 중요하지가 않아요. 나에게 안전한 기회가 중요한 거죠. 그래서 이런 방법들에 대해서 실전적으로 이렇게 교육을 하는 게 바로 실전 과정입니다. 여성 아카데미 실전 과정, 남성 아카데미 실전 과정이죠. 자, 여기에서 여러분들한테 지금 제가 그걸 홍보하려고 하는 게 아니고 여러분들은 신의 선물과 악마의 선물을 구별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악마의 선물로 살아가는 사람들은 자기가 알고 있는 섹스, 자기가 알고 있는 성에 대한 지식을 가리키려고 엄청 노력 많이 합니다. 이건 좋은 거야, 이건 나쁜 거야. 그래서 막 찬반 논란이 막 벌어져요. 둘 다 똑같이 악마로 살아가고 악마의 선물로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본인들이 하는 표현이 자기 자신과 타인을 질병을 유발하고 파괴를 시킨다는 사실을 본인들은 몰라요. 본인들은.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지금 이렇게 신의 선물, 악마의 선물, 즉 플러스의 성에너지냐 마이너스 성에너지냐를 이야기한 사람이 단 한 명도 없어요. 단 한 명도. 그만큼 성은 본성, 즉 인간이 갖고 있는 가장 근원단에서 움직이는 마음보다 더 무서운 놈이 바로 성이거든요. 마음을 좌지우지하는, 이게 마음을 좌지우지하는 거예요. 근데 참 재밌죠? 좌지우지하는데 마음에 의해서 이 플러스 마이너스가 또 결정이 돼버려요. 묘하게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그래서 저는 항상 이야기를 합니다. 가능하면 신의 선물을 많이 하면 많이 할수록, 그래서 저는 얘기합니다. 섹스 많이 해라 라고 하면, 야, 이 미친놈아 그러면은 네가 하는 거는 <laughs> 악마고 내가 하는 거는 신의 선물인데 신의 선물을 누려라. 근데 악마들이 뭐라 그래요? 악마의 선물은 신의 선물이라고 얘기해, 자기들이. 왜? 악마라는 신이잖아요. 이거 완전 다른 얘기가 돼버리는데, 자, 그래서 여러분들은 여러분이 하고 있는 성에 대해서, 여러분이 생각하는 성에 대해서 아이들에게도 전 이야기를 합니다. 감정, 성욕, 욕구 없이 과연 하고 있느냐, 아니면 어떤 기대감, 감정, 성욕, 욕구를 갖고 하느냐 물어봐요. 그러면 아이들 때, 뭐 모를 때는 뭐예요? 해맑잖아요. 그냥 아무렇지도 않아요. 그런데 이미 성을 아는 아이들은 거북해요. 이미 악마의 선물을 접한 거예요. 그러면 악마라는 신의 선물을 접해버린 거예요. 그 아이들을 어떻게 되돌리려고. 그래서 저는 이야기를 합니다. 사람들한테 한번 제가 포럼에서도 이야기하려고 그러는데, 자위가 좋은 거예요, 나쁜 거예요?
자, 내 아이가 자위를 합니다. 내 아이가. 내가 알았어. 뭐라고 할래요? 뭐라고 얘기할래요? 감당 안 되죠? 저는 아동 청소년들 관련돼서 성과 연결돼가지고 문제 생기고 이렇게 되면은 전 이걸 꼭 물어봅니다. 자위. 다 해요. 다 합니다. 안 할 것 같죠? 초등생들도 합니다. 몰라서 그렇죠, 부모가. 그러면 전 얘기합니다. 신의 선물로 하는 방법과 악마의 선물로 하는 방법을 가르쳐 줍니다. 애가 너무 행복해합니다. 그리고 건강해 갑니다. 그제서야 세상 이제 이거 보는 눈이 생기는 거예요, 아이들 때. 그래서 저는 아이들 때 성교육을 할 때 이게 기초가 깔렸으면 좋겠어요. 근데 없어요. 왜? 아무도 연구를 안 하니까. 이거 사입이잖아요. 에너지 얘기를 하니까. 그러나 어떻게 해요? 인간에게 본성이 그렇게 작용하고 있는 걸. 그래서 다른 사람 몰라도 우리만큼은 기본은 알자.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이 마이너스의 성에너지, 즉 악마의 선물을 여러분들은 지금 그 속에서 살아가고 있어요. 그래서 가능하다 그러면 건강하게 가는 분들은 성을 입 바깥에 표현 안 하는 거고, 입 바깥으로 표현 안 하잖아요. 그리고 막 훌러덕 훌러덕 안 벗잖아요. 그나마 버티고 있는 중이에요. 악마의 선물을 안 쓰려고. 즐거운 걸 알지만 즐겁기 싫은 거예요. 여기를 닫아버린 거예요, 그냥요. 대부분 그렇게 살아요, 건강한 사람들은. 그래서 제가 얘기를 했죠. 건강한 부부는 섹스리스 될 수밖에 없다고. 왜? 닫아버렸기 때문에. 그게 바로 뭐냐? 신의 선물로 살아가기 위한 기초가 만들어졌다는 뜻이에요. 제가 그 얘기를 참 많이 하거든요. 그런데 그런 부부들에게도 이제 이런 환경 안에서 그것밖에 모르던 분들이 잘 살아오고 있었으니까, 그런데 즐거워야 될 거 아닙니까? 이 신의 선물인데. 그럼 어떻게? 부부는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신세계를 만났다는 얘기를 많이 해요. 왜 이런 게 아무도 얘기 안 하느냐고. 그런 얘기를 참 많이 해요. 여러분들이 좀 하셔야지, 이제. 알아가지고. 저는 안 돼요. 왜? 저는 이미 사이비로 낙인 찍힌 사람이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다른 건 몰라도 이런 기본은 알고서 진행을 했으면 하는 게 제 바람입니다. 그래서 성에는 어떤 기대도 갖지 말고 오로지 나의 지금 성에너지가 플러스로 가고 있느냐 마이너스로 가고 있느냐 이것만 생각해 보면 돼요. 그러면 나에게 상대도 영향을 받고 주변 사람들 다 영향받습니다.
그래서 저는 안 되겠다 그러면 최소한 여성 아카데미, 남성 아카데미 기본으로 해두세요. 그러면 신의 선물 세계에서 살아갑니다. 즐겁고 안 즐겁고 이거는 중요하지가 않게 돼요. 그러나 이제 실전 과정을 진행을 하게 되면은 이제 즐거움을 어떻게 누리는지의 방법을 가르쳐 드리거든요. 건강하게 회복을 하고. 그래서 예전에도 한번 제가 성포럼에서 했을 겁니다. 이야기를. 우울증, 섹스가 특효입니다. 문제는 악마의 선물로 특효가 되면 악화돼서 조울증이 생깁니다. 심각해지는 거예요. 무시무시해지는 거예요. 그런데 신의 선물로 가면은 진짜 회복됩니다. 치료되고 회복되고. 왜? 회복력을 갖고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하는 모든 치료에는 기본이 따라가는 게 바로 성에너지 흐름이 따라 들어갑니다. 모든 치료에는. 왜? 치료 용도로 쓰라고. 그래서 과제는 어떻게 하세요라는 말이 나와요. 그때 과제할 때마다 뭐라고 나옵니까? 아무것도 생각하지 말고 그냥 뭐를 위해서? 치료를 위해서. 끝. 이렇게만 하라고 얘기를 하는 이유가 바로 성에너지가 생성이 돼서 마음을 회복시키는 용도로 쓰기 때문에. 그러면은 인간관계도 좋아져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치료를 하는 가운데서 뭐라고 얘기를 합니까? 이상하게 인간관계가 좋아져요. 옛날에 부모님이랑 담쌓고 지냈던 분도 부모님이랑 연락하게 되고, 나와 완전히 끝장냈던 아이들도 이상하게 나에게 연락이 오고 애들이 같이 회복이 돼요. 왜 그럴까? 바로 뭐냐면 회복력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이 신의 선물은. 그래서 여러분들은 항상 뭘 생각을 하자면 내가 하고 있는 말 한마디, 내가 하고 있는 성이 아니더라도 내가 하는 말 한마디, 내가 하고 있는 행동 하나가 악마의 선물로 가고 있는지 그 다음에 신의 선물로 가고 있는지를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최소한 자신을 보호하고 또 상대와 함께 행복하게 어떻게 가야 되겠다 하게 되면은 악마의 선물로 쓰지 마시도록. 그래서 어떤 기대감도 갖지 말고 감정도 갖지 말고 욕구도 갖지 말고 그냥 행하면 됩니다. 그럼 어떻게 행하느냐? 배우면 돼요. 그 방법을. 그냥 그뿐이에요. 알아만 놔도 공부만 해놔도 언젠가 쓸 날 없겠어요? 지금은 아니더라도. 그러면 지금은 없어? 그럼 혼자 하면 돼, 혼자만 하면 돼요. 혼자. 그래서 제가 우스갯소리를 이야기 많이 합니다. 여러분들이 속옷을 뭐 입었는지 전 모릅니다. 아무도 몰라요. 보여주지 않는 이상은. 왜? 보여주는 것 자체가 악마의 선물이거든요. 보일 필요가 없잖아요. 근데 내가 그 안에 입었는지 안 입었는지 알게 뭐야. 나만 즐겁고 나만 좋으면 되지. 그게 신의 선물이에요.
그래서 옷 하나 가지고도 사람이 회복되고 치료되고 하는 원리가 그래서 만들어진 게 패션 테라피고 뭐고 여러 가지가 그 원리가 다 들어있어요. 그것조차도 모르면서 무조건 뭐 이게 된대 뭐가 된대, 그거 굉장히 위험한 얘기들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다른 건 생각하지 마시고 가장 중요한 게 신의 선물이냐 악마의 선물이냐, 그렇게 성은 이런 이중성을 갖고 있어요. 이중성을 반드시 이중성이 따라다녀요, 같이. 그래서 이거를 악마의 선물로 썼으면 빨리 신의 선물로 되돌려놔야 돼요. 요 점을 여러분들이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